어느 날 미국 나이아가라 폭포로 향하는 강의 지류에 커다란 얼음덩이가 떠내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얼음덩어리에는 동사한 양이 한 마리 붙어 있었습니다. 그때 창공에서 커다란 독수리 한 마리가 내려와서 쏜살같이 그 양에게 발톱을 깊숙이 박고 고기를 뜯어먹기 시작했습니다. 독수리는 죽은 양고기를 먹느라 점점 폭포와 가까워지고 있다는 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독수리가 폭포의 굉음을 듣고 정신을 차렸을 때는 천길 낭떠러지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그러나 독수리는 별 걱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독수리는 그 넓은 날개를 펼쳐서 하늘로 날아오르면 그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미 눈치채셨듯이 독수리가 폭포에 이르러 날개를 펴려는 순간에 몸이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양털 속에 자기의 발톱을 깊숙이 박아 버렸는데 <coughs> 그 깊숙이 박은 발톱이 얼어서 빠지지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얼음에 붙어있던 그 양과 그리고 독수리가 함께 그 폭포로 떨어져서 결국은 이 양도 이 독수리도 죽고 말았던 겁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쾌락의 양고기에 취해서 영혼이 죽는 줄도 모른 채 이렇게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참 많다, 이런 생각을 저는 많이 해보게 됩니다. 문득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죄악에 박힌 발톱이 빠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죄는 달콤하지만 결과는 참혹합니다. <coughs> 따라합시다. 죄는 달콤하지만 결과는 참혹합니다. 여러분, 죄는 이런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 모든 사람은 뭐라고요? 죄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다. 지난 한 주간 우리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 여러분 중에 혹시 나는 죄가 없어요. 나는 한 주간 정말 깨끗한 삶을 살았어요. 나는 믿음으로 정말 승리하며 어떤 죄의 유혹이 있어도 그렇게 잘 살았어요. 이렇게 자신 있게 저에게 이야기할 사람이 혹시 이 자리에 있습니까? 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정말 좋겠어요. 그런데 아마도 여러분 중에 어느 누구도 거의 다 나는 한 주간도 이 죄 가운데서 자유하면서 힘있게 능력있게 승리하면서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사람이 잘 없을 거라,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죄의 문제에서 해방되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모든 죄에서 너희를 깨끗게 하실 것임을 성경 말씀을 통해서 선언하시고 선포하셨어요. 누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여러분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시죠? 여러분, 그러면 기뻐하시길 바라요. 우리가 어떤 죄를 지어도, 물론 죄를 짓는 당위성이 될 수는 없어요. 그런데 분명한 것 하나는 우리가 죄를 지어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성경 말씀에 약속한 이 약속과 축복이 우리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 믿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보혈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이 우리의 모든 죄를 씻기시고 과거에 지은 죄, 지금 짓고 있는 죄, 그리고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다 용서하셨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이것은 영적인 것이고요. 여러분이 실제적인 죄를 짓는다면 그 대가는 반드시 지불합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지난 주간에 우리는 창세기를 계속해서 매일 큐티 말씀을 통해서 묵상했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또 중요한 포인트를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해요. 근데 창세기에도 제가 주중에 여러분들에게 두 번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매일 화수목금 다 나누지를 못했어요. 두 번 나누는 가운데 한 번은 제가 이런 말씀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를 지으면 반드시 영적인 죄든 아니면 보이지 않던 죄든 보이는 죄든 그 죄는 어떻게 된다고요? 대가를 지불한다. 기억하시기를 바라요. 그래서 죄는 무서운 거예요. 바울은 어떻게 고백했는지 아시죠? 여러분, 여전히 자신 속에서 두 법이 싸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하나는 뭐의 법? 죄의 법. 예수님을 믿고 지금 살고 있고 지금 사도로 살고 있는데, 복음을 전하는 능력자로 살고 있는데 우리가 보기에는, 그런데도 죄의 법과 성령의 법이 싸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바울 자신도 성령의 법이 날마다 이긴다고 고백해요? 아니면 죄의 법이 이긴다고 고백해요? 바울이 뭐라고 고백했는지 여러분 기억나세요? 로마서에, 얼마 전에 우리 큐티했던 로마서에 말씀 묵상하면 나오죠. 죄의 법이 이긴다. 날마다 내 속에서 두 법이 싸우는데 죄의 법 아래로 나를 끌어들이는구나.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걸로 끝나면 소망이 없는데 바울은 어떻게 찬양하며 끝을 맺어요? 우리 주 예수님을 이 죄에서 구원하시고 이 죄를 해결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할지로다. 이러면서 오히려 그 죄악의 종이 되어서 날마다 살아가는 삶을 그냥 포기하고 낙심하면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렇게 싸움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자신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끝맺는 것에 희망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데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면 이 능력을 소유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우리 또한 바울과 같이 여전히 죄와 싸우는 사람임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원파는요, 이단이라고 우리가 말하는 구원파는 이 죄를 더 이상 회개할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구원파예요. 예수님 믿으면 끝났다. 내가 어떤 죄를 지어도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야, 다 용서받았기 때문에 우린 다시 죄를 회개할 필요가 없다라고 가르치는 게 구원파예요. 그런데 우리 개신교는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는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지은 죄는 다 그리스도의 보혈로 용서함을 받지만 우리가 마음으로 지금도 짓고 있는 자범죄들은 한결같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함께 회개하고 주일마다 예배 드릴 때, 또 내한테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말씀 묵상할 때 내 삶 속에서 회개하는 삶이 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미국의 한 유명한 목사님의 교회는 그 목사님이 작정하고 매주 죄에 대해서 설교를 했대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그 죄에 대해서 설교를 하니까 죄에 대해 설교를 하면 사람들 반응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용서, 용서를 바라면서 회개하고 참회하며 눈물을 흘리고 기도하든지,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죄를 지적받으니까 분노해요. 그래서 달려들어서 바울이 사도행전에 보면 전도할 때도 죄를 지적하고 복음을 전하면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달려들어서 바울을 죽이려 하고 한 사람들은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요. 죄를 지적하면 똑같은 반응이 일어나는데 그 목사님이 죄에 대해서 매주 말씀을 전하다가 한 번은 총을 쏘아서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의 총을 거의 가까스로 피하고 살아난 적이 있어요. 그리고는 성도들이 제발 죄에 대해서 설교 그만하시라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뜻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말씀하시고, 그래서 성도들이 그 앞에 뭘 설치해 준 줄 알아요? 지금 이거는 아무런 힘이 없는 아크릴판이지만 그 앞에다가 방탄유리를 설치해 줬어요. 그래서 그 목사님 교회는 유명해요. 목사님 강단에 방탄유리가 설치되어 있는, 방탄유리가 설치되어 있으면서도 한 번인가 두 번 정도 더 총으로 공격을 받은 적이 있다, 예배 시간에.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미국인들은 총기를 소유하고 다닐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 교회가 죄에 대해서 설교를 계속하니까 엄청나게 부흥을 했고 지금은 미국의 역사에서도 있을 수 없는 대부흥을 이루는 교회가 돼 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책에서 읽었는데 지금 목사님의 이름과 교회 이름은 잘 기억이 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는 비결은 이 죄와 싸워서 이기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조금 이따 제가 말씀 전하면 또 이야기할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의 이 사단은요, 우리를 죄 아래로 끌어내리기 위해서 우는 사자와 같이 어떻게 한다고요? 사람을 찾아다닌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를 해결함 받도록, 이 죄 문제에서 자유할 수 있도록 노력하며 그리고 기도하며 성령의 은혜로 이기며 살아야 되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요, 인류 최초의 사람 아담과 하와가 원, 아담과 하와의 원죄 이야기, 그리고 첫 자손들, 오늘 말씀을 읽었던 가인과 아벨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죄는 어떻게 죄가 우리 삶 속에 파고드는지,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죄의 문제에서 승리할 수 있는지 그 문제에 대해서, 그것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죄에 대해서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여러분, 이것 아셔야 해요. 뭐 믿을 필요는 없지만 알아야 합니다. 사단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만 유혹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미 승리가, 이미 예견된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우리의 삶 속에도 사단은 어떻게 한다고요? 유혹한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사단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이전에 선악과를 따먹는 원죄를 범하는 이야기가 바로 앞 삼 장에 나옵니다. 삼 장에 나오는데 오늘날 사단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동물의 대명사가 뭡니까? 뱀이죠. 뱀이 사단이다, 뭐 이렇게 잘 이야기를 하면 그건 잘못된 건데, 근데 원죄를 범할 때 하와를 유혹했던 게 누구였어요? 어떤 존재였어요? 뱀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희한하게 이 사단 마귀 하면 뱀의 모양으로 사람들이 많이 그려내요. 성경이 그만큼 사람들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오늘 삼 장 일 절 말씀, 오늘 본문 이전에 삼 장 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성경 찾으셨죠? 삼 장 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뱀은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한 존재라고 합니다. 간교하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간사하고 교활하다는 거예요. 간사, 교활. 여러분 이 단어를 여러분 다 설명드리지 않더라도 여러분 대충 의미를 알겠죠? 한마디로 말하면 진짜 쉬운 말로 하면 못된 놈이다 이 말이에요. 못된 놈 중에도 못된 놈이다. 이 말이 바로 뱀에게 적용된 말이에요. 이 뱀이 하와에게 질문하면서 사건은 시작됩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 그렇게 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뱀은 말씀 가지고 교묘하게 공격을 해요. 간사하고 교활하다, 이 말은 그 안에 지혜로움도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잖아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 뱀은 간사하고 교활하기 때문에 지혜가 그 안에 있는데, 사람을 유혹하고 우리를 죄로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하냐면 터무니없는 것으로 유혹하지 않아요. 우리와 관계없고 터무니없고 저 사람이 받아들이지 않을 만한 것 가지고 이야기를 꺼내지 않아요. 관계 있는 것을 이야기해요. 아담과 하와는 분명히 말씀 들었어요. 여러분 성경 말씀 나중에도 두 번째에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일 장 말씀에 보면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의심하게끔 말씀 가지고 쏙 가져와요. 그리고 말씀 가지고 물음표를 붙이죠. 그냥 그러면 끝이에요. 하나님이 너희에게 동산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했다. 이러면 끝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참으로 이거 붙이죠. 참으로 동산나무의 모든 열매를 너희에게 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당연한 거예요. 동산나무의 모든 열매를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아니죠. 모든 것은 먹을 수 있는데 뭐는 먹지 말라? 선악과는 먹지 말라. 여러분 선악과 이야기할 때 주로 사람들 표현할 때 열매를 표현하면 막 그림 같은 데도 사과가 많이 나오니까 사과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닙니다. 여러분 정확히 하셔야 돼요. 성경에는 한 번도 사과라고 이야기한 적이 없어요. 선악과입니다. 근데 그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하시더냐 이렇게 말씀했다는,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은 지금도 교묘하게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냥 단순하게 제가 예를 들어서 막 말씀드리면 지금 이 시간 말씀이 너무 기니까 그냥 짧게 여러분들에게 변형시켜서 사단이 지금 유혹의 손길을 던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말씀 가운데서 한번 생각해보고 결단을 하면 좋겠어요. 사단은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유혹의 손길을 뻗치고 있다면 여러분 그 유혹의 손길이 과연 뭔지 여러분 제가 한 십 초 정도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내 삶에 뻗치고 있는 사단의 유혹의 손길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요. 설교 시간만 아니면 지금 여러분들 보고 생각난 것을 하나하나 이야기해 보라고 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소그룹이 필요합니다. 서로 나누면 더 은혜가 되니까. 근데 여러분, 사단은요 지금도 그리스도인이 돼 있는 우리에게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선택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존재들이고 하나님이 축복하신 존재였어요. 어쩌면 우리보다 더 훨씬 하나님과 가까이 있는 존재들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유혹의 손길을 겁없이 뻗쳐요. 그런 사단이 오늘날 하물며 우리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사단의 공격에 이렇게 늘 노출되어 있는 삶을 사는데 우리는 왜 아무런 생각도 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왜 아무런 방어 체계도 구축하지 않습니까? 에베소서 육 장 말씀, 영적 전쟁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영적 전쟁의 도구들로 무장하고 있지 않느냐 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사단은 오늘날도 이 아담과 하와에게 했던 것처럼 더 무자비하게, 더 다양하게, 더 교활하게. 그래서 제가 이십 대에는, 십 대, 이십 대에는 그런 말을 참 많이 들었어요. 신상언이라는 문화연구 전문가는 사단은 마침내 문화를 선택했습니다. 이런 책을 내면서 문화를 통해서 사단이 참 많이 공격한다. 그래서 음악도 많이 분석했었고요. 영화 안에 있는 메시지들도 많이 분석했었고요. 그런 식이 참 많았습니다. 근데 요즘은 많이 희미해진 것 같아요. 그냥 받아들이는 것도 교회가 많이 받아들이고 성도들도 무분별하게 많이 받아들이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교회도 많이 좀 영적으로 많이 약해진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참 많이 들어요. 여러분 긴장하십시오. 사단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도 어떤 방법을 통해서 유혹하고 있다는 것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늘 민감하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살아가기를 바라요. 바랍니다. 죄는 사람을 무디어지게 만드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애할 때 이성의 손을 처음 잡을 땐 짜릿하고 스릴 있고 가슴이 두근두근하고 황홀하고 화끈거립니다. 그런데 다음에 손을 잡을 땐 그 강도가 현저히 둔화됩니다. 그리고 횟수가 증가되다가 저와 제 아내와 같이 결혼한 지 한 십팔 년 정도 되고 나면 이제 거의 무덤덤해져요. 물론 무덤덤하고 하다고 해서 제가 아내를 사랑하지 않거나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 지금도 밤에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갈 때 아내 손잡고 밖에 나가면 저는 좋아요. 근데 제 아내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laughs> 여러분, 그런데 그렇게 처음에 따뜻하고 그 다음에 화끈거리고 그러던 느낌들이 반복이 되면 무덤덤해지죠. 죄가 꼭 그래요. 제가 설명 안 해도 잘 알듯이 처음엔 겁이 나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잠이 안 오고 마음이 아픕니다. 그런데 그게 반복이 되면요, 어때요? 덤덤하고 감각이 없어집니다. 개구리 이야기 잘 알죠? 개구리를 뜨거운 물을 끓이다 갑자기 집어넣으면 개구리가 순간적으로 반응해서 뛰쳐나와요. 근데 그 개구리를 찬물에 넣어뒀다가 그 물을 서서히 끓이기 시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 개구리가 결국 그 물 안에서 익어서 그냥 죽어요. 그 환경 안에 익숙해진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죄가 이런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 가운데 살라고 하지만 이 뱀은 간교하기 때문에, 아니 이 사단은 간교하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의 손길을 뻗칩니다. 우리에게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상관이 있는 것으로 그 안에서 자유하기 위해 힘쓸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알아야 할 그것은, 한번 따라합시다. 죄는 말씀의 변질의 결과. 말씀의 변질의 결과라는 거예요. 하와는 말씀을 듣고 기억했습니다. 분명히 말씀을 듣고 기억했어요. 그런데 뱀의 유혹 앞에서 그 말씀이 바뀌었습니다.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우리 같이 한번 다시 한번 더 읽어볼까요? 앞에 말씀 삼 장 이 절에서 삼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다 하나 하니라. 그리고 여러분 앞에 있는 이 장 십칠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이 장 십칠 절 눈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그리고 한번 읽읍시다. 시작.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누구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지어놓고 주신 말씀이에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반드시 너희가 죽으리라. 그게 끝이에요. 그런데 말씀을 변질시키죠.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했다. 벌써 마음이 반쯤 사단에게 넘어간 거예요. 뱀이 유혹을 하는 말을 간교하게 바꾸어서 하와에게 던지니까 그 여자 하와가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대답하는데, 대답할 때 벌써 하나님의 말씀이 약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변질됐어요. 반드시 죽으리라 했는데 반드시 죽을까 하노라? 여러분 어휘, 어조가 많이 약해졌죠. 의미가 많이 축소됐어요. 말씀을 잘 안다고 믿음이 좋다고 죄를 짓지 않는 건 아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지난주 큐티하면서 요 결론을 내렸습니다. 말씀을 잘 안다고 믿음이 좋다고 우리가 소위 평가받는다고 해서 죄를 덜 짓는다? 천만에 만만의 콩떡입니다. 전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말씀을 더 잘 안다고 하는 목사인 저도 죄 앞에서 자유로울 수 없어요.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오래 했다고 그리고 믿음이 좋다고 기도 많이 한다고 성경 많이 읽는다고 여러분 그 사람들이 죄 덜 짓는다? 아니에요. 우리가 긴장해야 되는 이유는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분명히 우리에게 전해지는데 그 말씀이 우리에게 왔을 때 우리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성령의 은혜 안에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말씀을 변질시켜요. 우리의 상황에 맞추어서 변질시킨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무서운 거예요. 사단은 교활하게 우리에게 속삭일 때 그 속삭이는 음성에 자칫해서 넘어가면 우리가 성령의 은혜 안에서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가 말씀을 변질시켜서 우리 안에 적용하게 되고 받아들이게 되고 그렇게 재해석해서 우리가 죄를 짓는 삶으로 이끌림을 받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 좋다고, 나는 믿음 생활 오래 했다고, 나는 매일매일 큐티 잘한다고, 나는 말씀 잘 읽는다고, 나는 기도 잘한다고 긴장하지 마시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날마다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이것과 연결해서 마지막 세 번째, 죄는요, 따라합시다. 말씀을 청종하지 않는 것, 순종하지 않는 것. 청종이라는 것은 듣고 따르는 걸 말하죠. 그리고 순종이라는 것도 마찬가지 의미예요. 순종은요, 그냥 말씀을 듣고 듣기만 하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까지 이어지도록 하는 것이 바로 순종이에요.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칠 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사 절에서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아니 사 절부터 칠 절 오늘 말씀 같이 읽읍시다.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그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죄가 너를 원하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죠. 너는 어떻게 하라고? 죄를 다스리라. 오늘 설교 제목이에요. 너는 죄를 다스리라. 우리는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잘 들어요. 그리고 주일날 나오면 이 설교 시간이 가장 중요한 시간이다. 여러분 늘 여러분 그렇게 알고 있죠. 그렇게 인식하고 있죠. 말씀을 잘 듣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말씀을 들었어요. 그런데 묻고 싶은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말씀을 기억하고 따라가려 애쓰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말씀을 이 시간 설교 시간에 여러분이 매일 아침에 큐티하면 그 큐티한 말씀을 하루 종일 기억하면서 또 개인적으로 말씀 묵상하다가 은혜를 받았으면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심장에 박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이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받았다고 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한 가지 착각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으로 되었다라고 우리를 그냥 푸는 경우가 너무 많이 있다. 저는 그런 생각을 요즘 너무너무 많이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하나도 똑같이, 하나도 다르지 않아요. 그리스도인이 되었는데 하나도 다르지가 않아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사람들과. 그리고 스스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고 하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도 그 사람이 더 나은 것이 없다. 목사가 되었음에도 성도들과 똑같다. 그러면은 뭐가 다른 거예요? 뭐가 문제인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가인에게 하나님은 분명히 지적하십니다. 가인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죄가 너의 문 앞에 엎드려 있다. 엎드려져 있다. 죄가 네 마음 문 앞에 지금 엎드려 있다. 죄가 너를 기다린다. 죄가 너의 안에 틈타려고 지금 문만 살짝 열면 죄가 확 들어와서 너를 잡아먹을 거야. 그 죄가 너를 잡아먹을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뭐라고 더 구체적으로 말씀하셨냐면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리라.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읽지 않은 바로 다음 팔 절 말씀에 가인이 어떻게 했어요? 인류 최초의 살인을 행해요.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되는 말, 말씀 본문이 바로 그 다음 절 팔 절에 나와요. 여러분, 이건 놀랍지 않아요? 여러분은 말씀 보면서 그냥 형식적으로 보지 마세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한 절 한 절 따라가다 보니까 지금 가인이 말씀을 하나님으로부터 듣자마자 그 다음에 바로 들에서 아벨을 만나서 그와 이야기를 나누다가 어떻게 죽여요? 정말 잔인하게 죽이죠. 들에서 돌로 쳐 죽여요. 그냥 쳐 죽여요. 그렇게 잔인하게 아벨을 죽여버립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그것에 대해서 하지 말라고 그 죄를 다스리라. 죄의 욕구를, 죄의 욕망을 다스리라. 그렇게 바로 전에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다시 묻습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따라가려 애쓰고 있습니까? 이게 아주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중요한 질문이 되어야 됩니다. 저는 특별히 우리 한국교회 지금 가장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가장 필요한 말씀은 말씀을 듣고 순종을 결단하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삶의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제가 늘 강조하는 거죠. 말씀은 말씀이고 내 삶은 내 삶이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우리 가운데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고 이 예배 자리에 여러분 앉아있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요, 여러분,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오랫동안 우리 안에 습관이 된 거예요. 우리 안에 너무 습관이 됐어요. 어릴 때부터 모태신앙으로 자라왔던 사람들, 그리고 신앙의 연수가 긴 사람일수록 말씀을 듣는 데는 익숙해져 있어요. 말씀을 받고 어, 은혜 받았다, 카타르시스 하고 끝나는 데는 우리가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그런데 그 말씀대로 살려고 발버둥 치지 않는 거예요. 발버둥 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다가와서 우리에게 말씀을 하나님이 주셨지만 사단이 그 말씀을 바꿔서 공격 조금만이라도 하면 우리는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데간데 없고 다 잊어버리고 우리의 욕망대로 그 말씀이 팽개쳐지고 일어나서 그렇게 죄 짓는 삶 아래로 우리를 던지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가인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그런데 바로 인류 최초의 살인자가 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세 가지 말씀드렸죠? 우리가 죄를 다스리며 살 수 있는 비결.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이 뭐라고요? 사단은 끊임없이 죄의 길로 우리를 유혹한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사단은 끊임없이 죄의 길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자신의 이름을 넣어서 누구를 유혹합니다. 시작! 정기를 유혹합니다. 여러분 자신을 유혹합니다. 두 번째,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잘한다고 자신하지 마세요. 사단은 그것을 변질시켜 공격합니다. 그 가운데서 이길 수 있는 비결은 성령 충만한 거예요. 성령 충만함으로 사단이 공격할 때 그것을 분별해내는 거예요. 세 번째로, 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않는 것에서 시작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면 여러분 그 안에서 순종을 결단해야 돼요. 오늘 예를 들어 너는 죄를 다스리라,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했죠. 여러분 그렇다면 이 자리에서 결단해야 돼요. 나는 죄를 다스려야 되겠다. 사단의 어떤 유혹에도 내가 한 주간 넘어지지 않아야 되겠다. 내가 말씀의 안에, 은혜 안에 서 있다고 자신했는데 난 그렇게 안 해야 되겠다. 성령 충만함으로 사단이 공격할 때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하시면 가인처럼 순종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반드시 순종하며 살겠다. 하루하루 큐티 말씀 제가 여러분에게 나누면 그 말씀 붙잡고 이번 한 주 동안 특별히 그 말씀을 실천하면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삶이 돼야 되겠다. 여러분 그렇게 결단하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